요즘 유튜브에서 SNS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견들이 나오는 장소 또한 SNS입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등에서 SNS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게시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왜 자신들은 SNS 플랫폼을 활용하면서 SNS를 하지 말라고 주장하는 것일까요? SNS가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비교해보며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SNS를 인간백화점에 비유하곤 합니다. 백화점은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상품들이 함께 진열되어 경쟁하는 전쟁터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마트에 비해 백화점은 엄청나게 많은 상품들이 입점해 있고 그 상품들이 자유롭게 경쟁하며 소비자는 많은 상품들을 비교하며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우리는 SNS에 우리들의 다양한 능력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게시하여 자신의 능력을 상품화하여 사람들이 소비하게끔 유도합니다. 운동하는 영상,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는 영상, 값비싼 음식 사진, 우아한 느낌이 나는 사진, 외모가 잘 나오는 사진 등 보통 SNS는 우리의 약점이 담긴 게시물은 거의 없고 우리의 능력이 잘 포장된 게시물이 대부분입니다. 제 채널의 경우에는 제가 그나마 강점이 있는 부분이 자기개발과 운동 쪽이라 미라클 모닝을 통해 미라클 모닝 루틴을 소개하며 이러한 루틴으로 생활하면 자기개발에 큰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을 발전시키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자기개발의 한 방법을 소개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SNS 인간백화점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SNS에 대해서 다양한 부정적인 시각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며 저도 처음에는 SNS를 인간에게 유해한 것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이런 유해한 페이스북, 유튜브 등의 회사에 왜 자본들이 그렇게 많이 모이는지를 다시 생각해보니 긍정적인 면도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SNS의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백화점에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의 상품을 입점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노출이 되는 것은 홍보 효과가 대단하다는 것으로 내 상품 자체가 경쟁력이 있을 경우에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내가 눈에 띄는 능력을 가졌을 경우 SNS는 그것을 홍보하는 엄청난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백화점만 해도 홍보 효과가 엄청나게 큰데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SNS는 얼마나 큰 홍보 효과를 가져올지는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SNS가 엄청난 숫자의 인구에게 나라는 인간의 상품을 소개해준다는 점에서 우리는 SNS를 필수적으로 해야만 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그만한 능력이 있다는 전제가 밑바탕이 되어야겠죠. SNS의 긍정적인 부분 두 번째는 사람들의 생산활동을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저만 해도 SNS가 없었다면 월급 이외에 추가 소득을 얻으려는 노력을 시도조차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SNS의 쉬운 접근성을 활용하여 자신이 만든 생산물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끔 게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챌린지를 만들어 유행시키거나 재미있는 영상이나 쇼츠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소비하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SNS의 부정적인 부분은 인간백화점의 SNS를 사용하는 모든 인구가 자신을 상품으로 내걸고 경쟁하면서 지나친 경쟁을 부추긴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능력을 일 점에서 백 점까지로 나타내보면 작은 마트에서는 경쟁하는 사람이 적어서 우리가 칠십 점 정도의 능력만 가졌어도 주변에서 어느 정도 인정받고 만족하지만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엄청난 수의 사람이 사용하는 SNS에는 팔십오 점 정도의 능력은 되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열등감과 함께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며 SNS에 나와 있는 소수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주변에 있다고 착각하게 되며 자신을 불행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여러 사람들을 비교하고 우열을 가림으로써 사람을 지나치게 서열화하게 되면서 인간을 자체로 존중하기보다 상품으로서 평가하여 사회적인 혼란을 야기하게 됩니다. SNS의 부정적인 부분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의 시간을 지나치게 소비하게끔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짧고 반복적이고 자극적인 영상은 도파민을 분비하도록 자극하고 이러한 자극이 지속되다 보면 우리는 도파민에 중독되게 됩니다. 우리 반 학생들의 경우에도 쇼츠나 인스타그램에 중독되어서 정말 많은 시간을 SNS 영상을 시청하는데 소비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SNS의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저는 애초에 사람이 원하지 않는 곳에는 자본이 모이지 않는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사회를 바라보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대기업 중에 SNS를 운영하거나 이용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이 많다는 점에서 SNS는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라도 자신만의 능력을 개발하고 나만의 특별한 점을 찾아서 경쟁력이 생겼을 때 SNS 백화점에 우리를 전시해 놓으면 자신의 영향력도 넓히면서 자본을 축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SNS를 해야 하는 이유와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SNS를 자신에게 유리하게끔 현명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시는 구독자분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